아씨, 야, 크리스마스 이브에 지금 바빠 죽겠는데 왜 부른 거야 이거?
아니, 오늘 광고니까 부른 거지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아니 무슨 광고가 있길래 또 이렇게 또 일타 강사 컨셉으로 지금.
오늘 백야극광.
아, 얘네들 지금 이번에 대규모 업데이트 한다고 지금 나 부른 거구나. 아, 뭐 그래 뭐 광고니까 뭐 하는 건데, 그래서 뭐 어떻게 찍으라는 거야? 나 준비 좀 전혀 안 돼 있는데.
아니, 오늘 게스트를 한 명 불렀어요. 연말이고 하니까 특별하게.
보나마나 또 남성분이겠지. 아.
아니, 또 기대하십시오. 오늘 특별한 분 불렀으니까 이제 그분한테 백야극광 잘 가르쳐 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이래봬도 그래도 찐 백야극광 유저입니다. 여러분들 예, 깨쓰통 대폭발 채널 보시면 알겠지만 나름 지금까지 여러 영상을 <laughs> 찍었거든요. 백야극광 관련해서도 백야극광 열심히 하면서 치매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빠르게 게스트 모셔보겠습니다. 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깨쓰통 대폭발 최초로 지금 단독 여성 게스트 분이신 것 같은데, 어, 근데 실례지만 누구신지?
코스프레 하시는 코아님이라고 해요.
아, 코스프레 하시는 저희 혹시 연예인이세요? 그건 아니시죠?
아, 네. 저 모르세요?
어, 예, 죄송합니다. 제가 티비를 그렇게 많이 열심히 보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혹시 그러면 저희 깨쓰통 대폭발 채널은 좀 보셨나요?
아, 네네네. 그거 가끔 보고 있습니다.
아, 가끔 보시는 분인 거 보니까 별로 저희에 대한 애정이 많이 없으신 것 같은데 혹시 백야극광 좀 해보셨어요?
아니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이거 오늘 가르치는 맛이 있겠는데 이거? 야, 잘 오셨습니다. 저희가 아주 예, 백야극광의 기초부터 모든 것을 철저하게, 아, 진짜 왜 이렇게 닭살 돋냐 이거. 아무튼 <laughs> 예, 깨쓰통 대폭발 오늘 일타 강사 컨셉으로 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설정상 코아님의 능력으로 이제 이 색깔 발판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드래그해서 같은 색깔을 맞추세요.
이렇게.
예, 그리고 적 앞에 캐릭터가 지나갈 때 공격을 하는 거야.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서 빨강색을 이렇게 가면,
가면은 가는 길에 마주치는 적들을 공격을 한다라는 거죠. 색깔을 최대한 많이 연결을 해야 돼요.
아, 한 번에
한 번에 최대한 많이 연결을 해서 하면 이제 여러 가지 능력이 발동하고 스킬이 발동한다는 그런 개념이라 보면 될 것 같아요.
대각선으로도 갈 수 있나요? 아, 연결만 다,
그쵸? 연결, 대각선 다 연결 가능한 거야.
다 있기만 하면.
습득 능력이 되게 좋은 학생인데.
그러니까 되게 좋아요. 오른쪽 위에 보면은 색깔이 있잖아요. 얘는 파란색 발판으로 가면 능력을 발휘하고, 얘는 녹색 발판으로 가면 능력을 발휘하고, 얘는 노란색 발판으로 가면 능력을 발휘하고, 이런 식으로 색깔도 고려를 해야 돼.
커다란 물속성 칸이라는 거는 이 파랑색을 제가 가야 된다는 거죠?
그쵸, 가야 되는데 연결이 안 돼 있잖아 지금. 캐릭터들의 스킬 중에서 여기 앞으로 바로 이동하는 스킬이 있어요. 도브의 스킬 이용해가지고 시작하자마자 바로 딱 이동할 수 있는 거지. 여기서 파란색을 쫙 연결을 하면 이제 다다다다닥 하면서 다다다다닥 합니다. 총 십오 칸을 연결을 하면은 극광연쇄라고 해서 오로라 타임이 발생해요. 턴을 한 번 더 사용할, 더 사용할 수 있어.
아, 상대방이 안 하고?
데미지 두 번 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는 십육 콤보지만 오로라 타임은 한 턴에 한 번이라는 거.
한 번만. 예. 캐릭터 중에서 체인저라는 클래스가 있어요. 체인저라는 클래스는 바닥의 색깔을 바꾸는 스킬을 가지고 있어요. 그걸 이용해서 더 유리한 스킬을 쓸 수 있게 되는데
근데 이게 랜덤으로 바뀌는 건가요?
캐릭터마다 달라요. 근데 블랑은 십자형 네 칸은 물 속성으로 바꾼다. 그럼 바꾸면은 연결이 되잖아. 옆에 파란색 여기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더 유리하게 싸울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가야지? 잠깐만.
최대한 많이 연결을 해야 되겠죠. 최대한 많이.
어, 음.
그럼 다, 아이고, 아 근데 한 번만 <laughs> 이러면 안 돼.
아, 아, 열받네.
얘 나름 머리 써야 되는 게임이라니까는. 이 게임 열심히 하시면은 코아님 나중에 이제 치매 걸릴 일이 없을 거예요.
아.
자, 오늘 코아님 게임 좀 해보셨으니까 대충 감 오셨어요?
아, 네네.
잘 가르치는 것 같나요?
네.
<laughs> 사실 오늘 코아님을 이 자리에 모신 거는 이 백야극광 세계에서 되게 엄청난 유명한 떡밥이었던 베들레헴 여왕님이 드디어 강림을 하셔서 여왕님의 초대로 오늘 이 자리에 다 모이게 된 건데, <laughs> 아니 진짜 여왕님이 초대를 하셨어요.
라는 컨셉인 거죠?
진짜 카톡을 주셨어요. 근데 이제 사실 베들레헴 여왕님을 만났는데 저희가 아무 준비 없이 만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코아님을 이 초대에 응하게 할 수는 없으니까 이제 깨스통 기자를 통해서 교육을 시켰는데, 과연 그 교육의 성과가 있었는지를 테스트하는,
뭔 테스트야. 크리스마스 이브에 이렇게 해요? 귀하신 게스트분을 초대해가지고 지금 어, 시간을 왜 이렇게 잡아먹냐고요?
아 이게 테스트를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laughs> 지금부터 이제 베들레헴 여왕님을 뽑는 멸망전을 하게 될 텐데, 이 테스트를 잘해야지 계정에 <laughs> 들어가는 재화에 대한 지원을 받을 수가 있고, 만약에 깨스통 기자가 쟤를 못 가르쳤다 그러면 깨스통 기자가 자비로 돈을 내서 <laughs> 베들레헴이 나올 때까지 뽑는 걸로.
잠깐 잠깐 잠깐. 코아님 계정이잖아요. 내 돈으로?
저는 좋아요.
<laughs> 아니 근데 코아님이 다 맞추면 어, 어,
아, 아, 아. 광고주님의 돈으로 베들레헴을 뽑는 멸망전을 하는 거고, 코아님이 못 맞추면은 지금 문제 쉽죠?
음. 문제 난이도는 적절하게 준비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잘 가르쳐 주셨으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아니 코아님 지금 하신 거 보면 충분히 맞출 수 있어.
컨닝하면 안 되나요? <laughs>
그러면 자, 테스트 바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백야극광에는 다양한 클래스가 존재합니다. 다음 중 백야극광의 클래스가 아닌 것은 일 번 버스터, 이 번 스나이퍼, 삼 번 체인저, 사 번 서포터, 오 번 인턴. 아, 문제 쉽다.
안심, 안심, 안심. 아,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삶이 좀 열어졌다.
아까 저는, 저는 체인저밖에 못 들은 것 같은데, 어, 저는, <laughs> 여기 지금,
예. 아. 음.
네.
저는 오 번 인턴 하겠습니다.
네, 인턴 정답입니다.
와.
자, 이 번 문제입니다. 이어서 백야극광에서 체인저 클래스의 주된 역할은 무엇일까요?
아, 이건 제가 아까 전에 바로 알려드렸죠.
자, 보기입니다. 일 번 강력한 한방 딜러, 이 번 원거리 공격에 특화되어 있다, 삼 번 타일의 색상을 바꾼다, 사 번 별도의 캐릭터를 소환한다.
아, 내가 아까 정확하게 말했잖아요.
<laughs> 나 까, 까먹었어, 잠시만요.
아니, 왜 이걸 까먹으면 어떡해요? 아니, 이걸 까먹으면 어떡해?
스나이퍼가 아까 원거리였고, 체인저니까 색을 바꾼다?
타일의 색상을 바꾼다.
네, 네.
삼 번 타일의 색상을 바꾼다. 정답입니다.
와, 에이, 쉽다, 쉽다. 문제 쉽다.
물 속성 얌비에게 더 큰 데미지를 입을 수 있는 속성은 무엇일까요? 번개하겠습니다. 그 오로라 타임의 발동 조건은 무엇일까요? 엉덩은 열다섯 개 하겠습니다.
결국 마지막 문제까지 왔는데요. 이 문제까지 모두 맞추셔야지 깨기자의 지갑을 지킬 수 있다.
음.
음.
자, 그러면 마지막 문제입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백야극광에서는 신규 캐릭터가 업데이트됩니다. 유저들이 론칭 때부터 기다려온 캐릭터로 유명한 백색의 여왕님 컨셉의 이 캐릭터 이름은 무엇일까요? 일 번 에헤라디어, 이 번 에헴, 삼 번 베드레요, 사 번 베들레헴. 자,
아, 너무 어렵다. 이거, 이거, 아, 망했네. 아유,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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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지갑이, 예, 내 지갑이 이렇게 사라졌습니다, 여러분들.
정답은요?
이 번 에헴 하겠습니다.
아, 이 번 에헴! 아! 아, 아깝게!
야, 잠깐! 야, 잠깐!
아, 뭐야, 잘, 에헴, 에헴.
와! 야!
아, 아깝게 또 이렇게 미션을 <laughs> 실패하게 됐네요.
아니,
아!
아, 너무.
뭐야, 실패야? 야, 진짜 리얼리?
정답은 사 번 베들레헴이었습니다.
아, 헷갈렸어요.
아, 아, 그러게. 헷갈릴 수 있어요. 충분히 아, 이해됩니다.
신고 안 돼? <laughs> 나 이거 내가 고소할 거야, 나 이거. 누구한테 고소할까, 이거? 여왕님 고소할까?
자, 이렇게 안타깝게도 미션에 실패하게 돼서 예, 제작진의 비용으로 가차를 굴릴 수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깨스통 기자의 개인 사비로
와, 진짜 뭐 이런.
제 계정에.
베들레헴을 뽑을 때까지 멸망전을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깨스통 기자의 크리스마스 선물이랄까?
이 부에 선물 받고 가겠네요.
아니 뭘, 아니 왜 뭔 놈의 양복이야, 양복이야? 야, 귀찮게 나 크리스마스 이브 때 뭐 하라고 이렇게 지금
어쨌든 베들레헴 여왕님께서 초대를 하는 거니까 그만큼의 복장에 신경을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거의 뭐 장례식인지 뭐 여, 뭐 결혼식인지.
여왕의 장례식이었어 심지어? 오,
오, 아이.
야, 이 정도로 힘을 주고, 아.
아, 이 정도는 입어야지. 아, 코아님 오늘 의상 컨셉이 어떻게 될까요?
오늘 파티에 초대된 컨셉이라고.
아, 역시. 깨기자 오늘 컨셉 뭔가요?
그냥 집에 있는 양복 가져왔습니다. 죄송합니다.
결혼식 때 한번 본 것 같아요.
저희 그래서 오늘 이렇게 준비했는데 캐릭터 뽑는 건가요?
예, 그렇죠. 깨기자 돈으로 <laughs> 옷을 예쁘게 입고 멸망전을 한다. 아, 이번에 특히 베들레헴이 특별 한정 캐릭터라서 원래 백야극광에 한정 캐릭터가 없었는데 이번에 기간 한정이 처음 생겼어요. 신계정에 남의 돈으로 <laughs> 깨기, 아니지, 선생님 돈으로.
괜찮아. 아까 보니까는 지금 게임 계정 만들어도 한 무료로 한 오십 회 정도는 뽑을 수 있더라고. 여기서 베들레헴 나올 거예요. 뭐 굳이 제 돈까지 쓸 필요 없습니다.
코아님은 뽑기 운이 좀 어떻게 되시나요?
좀 유명한 똥손
자, 땡겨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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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씨.
아, <laughs>
잠시만요. <laughs> 뭐부터 뽑아야 돼?
남의 돈으로 하는 가챠.
달달하시죠?
귀하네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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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킵 빨리 스킵. 필요 없어.
아, 돈을 빨리 쓰고 싶으신가?
아, 그 이거는 이제 스킨입니다.
그로누의 그런 거 없잖아.
제가 그로누가, 아니, 없, 뭐야.
그로누가 없으면 스킬을 못 쓰나?
<laughs>
게임을 하다 보면 언젠가 얻으면 쓰라는 거죠. 그러면 이십 연차에다가 충전 등급까지 해가지고 루만보 충전까지 해서 네 번, 이걸로 육십 연차까지 돌릴 수 있어요. 아씨, 또 오성이야.
나.
나 딱, 자. 아씨, 또 아니야.
어디? <laughs>
이 퍼센트에서 이제 사 점 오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더 붙어서 칠 퍼센트 이런 식으로 오기 때문에 보통 어지간하면 여기서 나와야 돼요.
칠 퍼센트.
나와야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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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육성 뭐가 하나 나왔습니다.
육성이 일단은 나왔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
어! 나온 것 같았어. 아,
아, 이렇게 금방 나온다고?
좀 더 비싸게 오셔도 되지 않아? <laughs> 아, 뿌듯하네요.
캐릭터가 많아서.
곳간이 넉넉한 느낌?
아, 고가이.
<laughs> 육성이 다섯 개면 좋겠긴 한데.
지금 보면은 물 속성이 지금 좋은 캐릭터들이 많이 나왔어요. 샤리도 그렇고 지금 물 속성 덱으로 짜면 될 거예요. 그러면은 바이스, 바튼, 남캐 싫어.
아니요.
<laughs> 다른 속성을 한두 개 정도 섞어주는 게 좋긴 하거든요.
네. 이렇게.
뭐 일단 이 정도면은 적당히 되지 않을까. 예.
얼굴 합이 좋다.
아, 얼굴 합쳐.
게임을 얼굴로 하는.
아, 그쵸, 그쵸. 어, 너무 예쁘다.
오, 이쁘다.
최대한 멀리 가면은 이제 이, 이 마른 목골 스킬로 이제 공격이 가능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어, 어.
세네요. 역시
이런 식 돈 쓴 계정은 달라.
사실은 여왕님께서 메시지 주실 때 쓰시라고 준 쿠폰이 있어요.
왜 그걸 지금 말하는데?
아니 그게 아니 정작 얘기해도 쓸 수 없어. 이게 쿠폰을 쓰려면은 특정 스테이지까지 밀어야 돼. 어차피 쓸 수 없었어. 쿠폰 as you wish queen 일 northland 영. 맞다. 한 가지 빼먹은 게 있다. 저 여왕님이 본인만 올 수가 없다고 자기 신하도 같이 꼭 데리고 와야 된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뽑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신하인 노비오라고 베들레헴의 충직한 신하예요. 이 사람도 같이 뽑아야 한다. 아, 제가 그걸 깜빡했네요, 깨기자님.
아, 남캐도 싫어하신다는데 뽑아야 돼요?
여왕님이 절대 귀, 소, 이 좀 귀하신 분이라.
어떻게 해야지 내가 망하는 꼴을 봐, 봐야 되겠다라는 강력한 의지가 느껴지는데. 월간 카드?
Nope. Nope.
<laughs>
아니 왜, 왜 이거 한다면 왜 저를 보세요?
제가 드릴 순 없으니까요.
저 눈치 보지 말고 누르세요. 예. 아, 예, 예, 저 이, 바, 각성 패키지는 저거 예, 성장을 위한 거기 때문에.
이거 아니에요? 아, 각성도 필요하지 않나요? 성장을 위해서? 옷 입혀주게 그 친구 나왔으면 좋겠다.
그로누요? 아, 그러네. 어, 주황색 맞네.
과연 아. <laughs> 다시 처음부터. <laughs>
지금 소감이 어떠세요?
즐겁습니다. 방금 얼마 지르셨죠?
<laughs> 십이.
욕하신 거 아니죠?
Nope.
이 좀 지난 거.
어! 야, 씨.
A few moments later.
어?
아직까지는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버틸만 해.
과연?
일, 이, 삼, 사, 오, 육. 나왔어.
오.
다, 예, 갓게임입니다. 갓게임이 아니잖아!
길고 긴 <laughs> 스테이지 클리어 끝에 드디어 여왕님을 알현할 수 있는 모래시계의 여왕 이벤트 스테이지가 열렸습니다. 일단 한번 스토리를 볼까요? 자, 드디어 이제 첫 번째 스테이지입니다.
한번 해보시죠. 자, 이번에 뽑은 다 올 육성. 이 정도면은 뭐 쉽게 깰 수 있을 거예요.
자, 지금부터는 깨기자는 그 어떤 조언도 해서는 안 자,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알았어요. 근데 너무 문제풀이가 쉽다.
그러면 일단 태워서 한 번 더 때리자는 마인드.
열다섯 개를 채워서 샤리의 스킬을 써서 이제 타일을 파란색으로 많이 바꾸고.
네, 어쨌든 그쵸, 그쵸.
오로라 타임을 노리겠다.
이렇게, 이렇게까지.
어, 그렇게 보다 그 전이 낫지 않을까?
네.
아, 제가 하지 않...
아니 아니 왜냐면 밑에
저도 저도 힌트를 드리지 않겠습니다.
음, 음. <laughs> 죽었네요.
와,
와,
어,
오, 여왕님 멋지게 등장합니다.
어...
예, 역시.
긴 시간 녹화 고생하셨습니다. 아, 근데 깨기자 양복 엔딩 되게 신선하고 좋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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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체 안 찍는다고 했잖아! 어?
자, 코아님 오늘 해보신 거 어떠셨어요?
퍼즐 형식으로 하는 건 처음 해봤는데 재밌었고 베들레헴과 노비오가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깨기자는 오늘 뉴비 완전히 일타강사 맨날 컨셉으로만 찍다가 실제로 가시보니까 어땠어요?
마지막에 스테이지 깨시는 거 보니까는 쉽게 깨시는 걸 보고 역시 나는 나쁘지 않구나. 내 일타 강사도 나름 쓸모가 있구나 라는 점을 깨달아서 예, 되게 보람찬 오늘 하루였습니다.
자, 그러면 다 같이 고생하셨고 해피 크리스마스 되시고 베들레헴 여왕님 잘 만나시고, 자, 모두 행복한 연말 되세요.
예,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하지만 메리 크리스마스에 영상 나가진 않을 거야. 그냥 행복한 연말, <laughs> 연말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
아, 근데 코아님 진짜 누군지 모르겠어?
어, 예, 혹시 뭐 저 평소에 뭐 저한테 뭐 팬레터도 보내신 분이신가요?
근데 원래 알, 원래 알던 사람이야.
혹시 뭐 제 디스이즈게임 한번 놀러 오신 적 있으세요?
코아님 좀 얘기해 주시죠.
어, 좀 실망스럽고요. <laughs>
아, 어, 죄송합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제가 예, 제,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이렇게 할게요. 예, 뭐, 뭐, 뭔 잘, 잘못을 지었을까요, 제가? 예.
어, 원래 인턴으로 이천이십 년도에.
아, 아, 인턴으로 디스이즈 게임에 아, 인턴은 저기 대표님이 이제 교육을 전담했기 때문에 취, 당시 취재 기자들은 예, <laughs> 신입들 얼굴도 제대로 못 봤거든요.
아, 그래도 회사에 삼 개월 이상 출근하셨다고.
죄송합니다. 와, 나 쓰레기 됐다. 어떡하지?